어제는 우리가 겸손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겸손해야 됩니다. 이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하면 하나님이 대적이 되신다고 했고, 겸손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셔서 높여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 생활에 이 겸손이 같이 이렇게 쭉 깔려 있어요. 같이 움직여줘야 됩니다. 우리가 이 겸손을 잃어버리면 패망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겸손을 잘 지키는 믿음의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칠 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 염려를 다 누구께 맡겨버리라? 예, 이것도 겸손해서 되는 겁니다. 겸손하니까 맡기는 거예요. 주님 말씀이 들려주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맡겨지게 되는 겁니다. 겸손하니까 내가 움켜쥐지 않고 하나님께 넘길 수가 있습니다. 겸손하지 못하면 절대 하나님께 맡겨지지 않습니다. 내가 하겠다는데 뭐 내 뜻이 옳다는데요, 뭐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이 겸손의 믿음도 생기는 거고 하나님께 전폭적으로 맡겨지게 되는 겁니다. 기도도 겸손해야 바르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겸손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는 그가 너희를 모하심이라. 그래요. 겸손해서 모든 염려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돌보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거를 겸손하지 못하고 내 생각이 옳다, 내 뜻대로 하겠다 이러고 버티니 하나님의 돌보심을 못 보는 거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맛보아야 수 있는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이게 우리도 모르게 겸손치 못할 때는 내가 하려고 그래요. 내가 뭔가 성취를 해보려고 그러고 내가 뜻을 이뤄보려고 하고 그래요. 맡겨라 그래도 그게 들려지지 않고 자꾸 내 생각, 내 판단, 내 노력을 하려는 게 자꾸 나도 모르게 도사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아, 내가 지금 이게 제정신이 아니구나. 하나님께 맡겨야 할 때 하나님께 맡기지 아니하고 내가 고집 부리고 있구나. 여러분 하나님께 과감하게 맡겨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 팔 절에 뭐하고 뭐하라? 근신해. 그래서 내가 정말 이 겸손의 믿음 하나님께 맡겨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수 있는 그 길을 가나 정말 근신하고 깨어있으라 이거예요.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 그러면 우리 뜻대로 이게 겸손을 잃어버리고 내 판단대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실족이 되는 거예요. 그게 마귀밥이 돼서 그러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게 해야 되는 건데 내가 내 문제를 구원하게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 그게 무슨 죄겠어요? 그러나 우리 영적으로 분명히 죄입니다. 마귀 역사한테 내가 나를 남겨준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한테 이용당하지 마세요. 마귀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이 하게 되고 교만한 마음으로 일을 하게 돼서 여러분을 망하게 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는 것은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경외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면 그냥 맡기는 겁니다. 왜 맡기지 않고 내가 붙들고 있어요? 그게 내 속에 아직도 내 완고한 고집을 꺾지 못하고 완악한 마음이 있어서 그런 거니까 얼마든지 우리 마귀밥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귀가 얼마나 그걸 노리는데 하나님께 여러분 사이를 떨어뜨리려고 그거를 노리고 있다는 말이에요. 늘 얘기하지만 하와가 뭐 그 과일 하나 먹겠다고 그 욕심을 내겠어요. 마귀 욕이니까 그 과일 하나 먹지 않으면 세상 재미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이라는 게 별거 아닌데 그거 없으면 내가 세상 재미가 없는 것처럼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야 내 생각대로 해, 그게 내 것이 되는 것처럼 느껴지게 돼요. 하나님께 맡겨야 될 그 시점에서 맡기지 아니하고 내가 그걸 움켜쥐고 있는 거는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한 거여서 패망으로 가는 길이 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 납작 엎드리고 경외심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무슨 말씀하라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과감하게 하나님께 맡겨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구 절에 보면 너희는 무엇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그래요. 아, 그래 내가 하나님 믿고 내가 아는 게 하나님 내 구원자니까 내가 하나님 의지하려고 하는 건데 어디서 그런 마음이 있어요? 우리가 세상 의지 않기로 하고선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해놓고는 말입니다. 기도 함내하고 세상으로 어떻게 해결할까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기도 중에 그런 생각이 들면 이게 마귀가 주는 마음인지 알고 예수의 이름으로 내기시기 바래요. 믿음으로 대적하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내 구원자지 다른 게 내 구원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정말 우리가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될 때에 그 경제적인 어려움 때 아버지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잖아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그게 이렇게 염려가 되지 않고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어지고 돌봐주시는 거 알면서 맡겨지는 은혜가 오게 돼요. 근데 기도하다가도 기도는 안 되고 내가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누구를 만나볼까 이런 생각이 나한테 스며든다고요. 그때 여러분 단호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그 마귀가 주는 마음을 믿어요. 하나님께 맡기지 아니하고 그 문제를 내가 다시 끌어당겨서 그냥 하나님 앞에 맡기랄 때 맡기지 않은 교만 속에서 우리 넘어지게 하려고 그런다.
그 우리가 교만인지 몰라요. 마귀 유혹인지 몰라요. 그때 여러분 단호하게 그 유혹을 물리친 승리가 여러분들 있어지길 바랍니다. 만약에 내가 내 스스로 하던 게 안 됐는데, 아이 그게 그렇게 안 하면 당장 내가 무슨 요절이 날 것 같은 두려움이 사로잡으니까 나도 마음이 급해가지고 그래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들은 단호하게 물리치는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는 구절에 이는 세상에 있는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이 얘기는 뭐겠어요? 다 옆에 있는 사람들도 그 속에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이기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 그게 정도 차이는 다르고 모양은 다를지 몰라도 다 그런 어려움들이 있다고요. 그 어려움을 다 믿음으로 이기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도 믿음으로 이겨야지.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으로 이겨야지. 하나님의 돌보시는 것으로 승리해야지. 그걸 왜 내가 지금까지 내가 해다가 이렇게 됐는데 왜 지금도 그걸 내려놓지 못하니? 여전히 뭔가 욕심내고 움켜쥐려고 하고 나에게 왜 이상한 욕심이 있느냐 말이에요. 내려놔야 될 욕심이 내 속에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걸 깨우치고 그게 마귀가 여러분이 주는 마음인지 알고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마음인지 알고 용감하게 물리치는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십 절에 보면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 하나님을 무슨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네, 하나님 여러분의 은혜 주실 줄로 믿어요. 여러분의 믿음 주실 줄로 믿어요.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실 줄로 믿어요. 다 맡기는 믿음 주실 줄로 믿어요. 하나님 맡기라는 게 겸손하게 납작하고 다 맡깁니다. 그러면 하나님 돌보신다는 약속이 하나님 약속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과감하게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이 여러분들 되어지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요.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 아들까지 희생하며 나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 안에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요. 우리가 은혜 중에 살고 그 은혜 속에 있는 거예요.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무엇을 당하는 너희를 잠깐이 고난다. 고난은 하나님이 돌보실 때 해결될 거니까요. 잠깐일 수밖에 없어. 근데 믿음이 없으면 잠깐이 아니라 길어지죠. 어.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잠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잠깐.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잠깐이지, 잠깐이지. 하나님은 뭘 안 하셨어요? 놀라운 일을 이루실지. 잠깐이지, 잠깐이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뭐한다? 친히 온전케 하시며 뭐한다? 굳게 하시며 뭐한다? 강하게 하시며 뭐한다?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여러분들은 믿음의 축복을 받기를 바래요. 하나님께 겸손해서 나를 믿으라면 믿으시길 바래요. 하나님께 겸손해 맡기라면 맡기시기를 바래요. 어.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시요. 하나님 또 우리 믿음을 주셔서 우리 믿음이 여기 있는 말씀처럼 온전하게 하고 굳게 하며 강하게 터를 견고케 하는 그 은혜를 주시고자 원해. 그게 나로부터 출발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져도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주시길 원해. 그 믿음을 보시고는 또 하나님 주셔놓고 그 믿음을 보시고는 우리를 승리케 하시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그 믿음의 선물을 주시는데 내가 고집 있고 내 뜻이 있고 내가 지금까지 뭔가 계획 있고는 그걸 움켜쥐고 내가 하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신 걸 가로막고 내 뜻대로 하려고 하다 나를 좌절시키게 하려고 내가 그걸 움켜쥐고 있다. 이게 마귀한테 삼킨 바 되는 걸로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왜 하나님께 맡기지 못해? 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못 가느냐 말이에요. 지금까지도 내 원하는 대로 가다 안 됐는데 지금도 여전히 내가 원하는 대로 가려고 한다. 내 인생의 운전대가 하나님의 손에 맡기지 못하고 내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왜 움켜쥐려고 하고 있냐 이 말이에요. 한 이런 어리석음이 우리 속에 왜 있어요? 그래서 내 말을 듣고 지켜야 하는 사람이 반석에 집을 짓는 지혜로, 왜 지혜가 없냐 말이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게 왜 못하시냐 말이요. 여전히 내가 나를 구원하려고 어떻게 믿음의 사람이 그런 게 사로잡혔냐. 그게 마귀가 주는 거라 이거요. 마귀에게 삼킨 바 돼버렸단 말이에요. 마귀의 밥이 됐단 말이에요. 아, 우리가 왜 마귀의 밥이 돼야 돼? 하나님의 자녀가 말이에요. 있을 수 없는 일이지. 단호하게 거절하길 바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내일 어떻게 이런 날이 일어날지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할 때 나한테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 아시잖아요. 어린아이 하나가 죽었을 때 사람들이 다 죽었다고 울고 그 초상집에 애가 죽었으니 그 얼마나 슬프겠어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잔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 눈에도 자제 죽은 아이 살리는 자는 애 깨는 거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왜 몰라요? 정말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수고해서 고기를 못 잡았지만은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깊은 곳에 던지겠다. 그 순간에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어린아이가 가진 물고기 두 마리에 떡 다섯 덩이가 이걸 뭐 하겠습니까? 안드레가 예수님께 얘기했을 때 정말 그게 예수님의 손에 얹으니까 오천 명을 먹여도 열두 바구니 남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믿음이 없느냐 말이에요. 왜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그걸 내게 움켜쥐고 있느냐. 그게 마귀 역사인지 왜 모르고 있느냐 말이에요. 단호하게 거절하시고 여러분 믿음을 굳게 하시길 바래요. 하나님 여러분 믿음 주시고자 원해요. 하나님 여러분을 위해 역사하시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맡기시길 바래요. 주님의 돌보심의 역사를 경험하길 바라요. 믿음으로 위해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어지길 바래요. 여전히 내가 움켜쥐고 있으면 이거 아니다. 다 내려놓길 바래요. 그리고 믿음을 붙드시기를 바래요. 여러분을 위해서 아들까지 희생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예수님 십자가를 통해 붙들기 바라요. 아직 맡기지 못하면 내가 살았다, 내가 예수님 십자가에 죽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과감하게 여러분의 십자가의 못을 박고 믿음으로 쓸 수 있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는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십이 절 말씀을 내가 신실한 형제라 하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실루아노를 뭐라고 얘기했어요? 신실한 형제. 여러분들도 신실하시길 바래요. 하나님 믿기로 하면 그냥 믿으시는 신실한 분들이 되기를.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했으면 그 말씀대로는 신실한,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시기로 믿기로 했으면 그걸 그대로 믿고 그대로 갈 수 있는 신실한 여러분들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의 믿음이 신실하시길 바래요. 신실하시길. 하나님 보시기에는 결코 변할 수 없고 약해질 수 없고 의심할 수 없는 굳건히 하나님 믿는 사람이 되어지길 바래요. 하나님 맡기라면 꼭 맡길 수 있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바래요. 신실한 교우가 되길 바래요. 그리하면 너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무엇에 굳게 서라? 예, 여러분 은혜 위에 굳게 서시길 바라요. 항상 하나님께 겸손하게 무슨 말씀 하나 다 귀담아 듣고 주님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제가 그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성도가 돼서 그 은혜 위에 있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이라는 교회가 너에게 문안하고, 여러분들이 그런 증세가 나타나면 하나님 여러분을 택해서 나타나는 증세니까 하나님 내게 택했어. 하나님 내 생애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어.
이 믿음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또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 믿음을 꼭 붙들어 서로 사랑해주고 격려해주고 우리 같이 믿음의 길로 가자. 손잡고 같이 기도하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내 기도를 틀림없이 들어주실 것이다. 아직도 내 생각이 있으면 내가 죽지 않은 거니까 십자가의 못을 박고 오직 주님이 나를 다스리는 믿음의 삶이 되자. 믿음의 사람이 되자. 우리 격려하고 같이 기도해주고 이 사랑의 영적인 입맞춤을 나눌 수 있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무엇이 있을지어다. 여러분들에게도 평강의 축복이 있어지기를 바라요. 다 맡겼으니까 걱정하지 말잔 말이에요. 하나님 책임지심 믿고 다 남겨드렸으니까 걱정하지 말잔 말이에요. 제 기억이 나요. 우리 애들이 그 어릴 때 방학을 했는데 학교에서 숙제를 내줬어요. 뭘 만들어 오라고. 어. 그게 지금 기억을 하니까 그거예요. 새벽 기도 때 그런 얘기 몇 번 한 기억이 나는데, 그 팔랑개비예요. 이렇게 방향, 그 바람이 불면 막 도는 거 있잖아요. 도는 거. 그거를 조립해 가지고 오자고 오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밤에 한 열 시 좀 넘어서 집에 갔더니 그거를 만들었는데 선풍기를 탁 틀어놓고 거기다 탁 돌면 그게 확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선풍기 쪽으로 방향을 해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놈이 왜 안 돌아가느냐 이거야, 안 돌아가느냐 그러고 있는 거예요. 내가 딱 보니까 내가 조금만 손만 보면 돌아갈 것 같아요. 내가 그랬어요. 아빠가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넌 그냥 그러면서 자라. 그리고 내가 목욕탕에 딱 끌어 들어갔어요. 목욕하고 나왔더니 그놈이 잘까요 안 잘까요? 누굴 믿어줘요? 하나님 아버지를 왜 못 믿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게 돌린다고 해도 안 되는데 하나님만 맡겨라 했을 때 여러분 왜 못 맡기냐 이거예요. 그러면 평안히 자더라고요. 내가 아버지라고. 하나님이 여러분 아버지잖아요. 여러분을 사랑하는 아버지잖아요. 예수님까지 여러분을 내주신 아버지잖아요. 왜 못 맡겨 그걸? 그 아이가 아침에 깼을 때 그 방향계가 돌아갈까요 안 돌아갈까요? 돌아가지. 신나서 학교 가지고 갑시다. 별것도 아니요. 어른 눈으로 보면 별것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별것도 아니요. 하나님의 손길만 거치면 그냥 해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믿으시기를 바라요. 이 시간에 다 맡기십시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눈을 감으십시다.